올 연말쯤이면 외곽순환로 북부 구간 통행료가 2,900원 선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노원구의 숙원 사업인 창동 차량기지 이전 문제도 해결되고 있는데요. 사업 성과를 알리는 주민 보고회가 열렸습니다. 박선화기자의 보도입니다.
경기도 일산에서부터 서울 노원구와 남양주 퇴계원까지 이어지는 서울 외곽순환로 북부 구간 총거리는 36.3km인데 전 구간을 이용했을 경우 통행료는 4,800원입니다. 하지만 올 연말부터는 2,900원으로 떨어집니다. 국토부와 외곽순환로 민간사업자인 서울고속도로는 이를 위한 연구 용역을 진행한 결과 인하폭을 29.5%에서 45.5% 사이로 결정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요금이 29.5에서 한 45.5% 인하가 가능한 것으로 분석돼서 인하 후 통행료가 한 2,600원에서 한 3,385원. 재정.
노원구의 숙원 사업인 창동 차량기지 이전 부지도 확정 고시됐습니다. 남양주시 진접읍 금곡리입니다. 지난 2013년 차량기지 이전 부지가 발표됐지만 문화재가 출토되면서 대안부지 마련이 필요했습니다. 최근 국토부가 확정한 곳은 민가로부터 산 안쪽으로 들어간 곳입니다.
문화재가 법에 의해서 300m 이상 이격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오른쪽 빨간 선으로 이렇게 이전하는 걸로 그렇게 지금 확정 고시가 된 상태입니다.
노원구가 추진 중인 굵직굵직한 사업의 진행 상황을 보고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노원발전위원회는 251명의 위원이 활동 중인데 전문가와 지역 주민의 의견을 수렴하기 위한 회의를 갖고 있습니다.
그 창동 차량기지 일대 그리고 광운대역 일대 노원구에서 가장 중요한 두 부지가 어떻게 개발되는 게 노원 발전에 도움이 될지를 주로 보고하고 자문을 구하는 그런 회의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날 회의에선 광운대역 역세권 개발 상황도 보고됐습니다. 올 2월쯤 서울시와 노원구, 코레일 측은 사업 추진의 속도를 내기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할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선화입니다.